우리가 왜 복음신앙이어야 하는가? 지난주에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그 자체가 복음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그 두 번째, 왜 복음신앙이어야 하는가? 특별히 빈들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즉 세례 요한의 그 소리를 함께 듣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 3장 1절을 보시게 되면 티베리아 황제, 여기서는 디베리오 황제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황제를 향해서 가이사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주님의 것은 주님에게 하면서 가이사는 바로 여기 나와 있는 디베리오 황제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요한복음에 나타난 디베리아 황제에 대해서 먼저 한번 제가 설교한 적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요한복음에는 떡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등장을 시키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병이어의 기적을 아주 자세하게 우리에게 기록을 하면서 디베리아 호수, 즉 갈릴리 호수를 디베리아 호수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왜 디베리아 호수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하면 당시 로마의 황제였던 디베료가 갈릴리 호수 근방에 별궁을 만들어 놓고 거기서 휴양을 했었습니다. 갈릴리 바다가 황제의 것이라고 해서 디베리아 호수, 디베리아 바닷가라고 불려지기도 했었죠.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다가 때가 되었습니다. 근데 거기 모인 사람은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먹여야 할까를 고민을 했을 때 물고기 2마리와 보리떡 5개를 가지고 온 한 소년에 의해서 5,000명을 먹인 이 사건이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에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야, 저분이라면 우리의 배를 채울 수 있지 않을까? 굳이 우리가 디베리아 황제를 모실 필요가 없겠구나. 저 예수님을 우리의 황제 대신으로 모시게 되면 우리는 일평생을 배불리 먹고 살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그들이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때에 많은 군중들은 저분을 우리의 왕으로 삼자, 우리의 왕으로 삼자 이렇게 할 바로 그때에 주님께서는 거기에 반응하지 않으시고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두 번째의 사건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고 난 다음에 예수님의 제자들은 두려워 떨기 시작을 했습니다. 본인들의 생각을 하기를 예수님이 왕의 자리에 오르게 되면 우리는 그 옆자리에 오르지 않을까 내심 기대를 하고 있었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자기들과 함께 계시지 않았을 때 그들은 가장 먼저 간 곳이 디베랴 바닷가였습니다. 그들이 1차적으로 했던 행동은 베드로를 중심으로 해서 그물을 던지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의 굶주린 배를 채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말입니다. 밤새도록 그물을 던졌지만 그물에 고기 한 마리 잡히지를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주님께서 나타나셔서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 말씀을 순종을 하고 그물을 던졌더니 배 가득히 고기가 잡혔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때에 베드로가 이야기합니다. 아, 주님이시다. 황제의 바다에서 물고기 한 마리 잡을 수 없었다고 하는 것, 즉 황제가 우리에게 물고기를 주는 분이 아님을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주님께서 그의 제자들을 따로 불렀습니다. 와서 조반을 먹으라. 우리에게 양식을 주는 분은 디베랴 황제가 아니라 바로 주님이신 것을 그 자리에서 증명을 하게 되었죠. 오늘 누가복음 3장 1절에 디베리오 황제가 통치한 지 15해, 곧 본디오 빌라도가 유대의 총독으로 헤롯이 갈릴리의 분봉왕으로 계속 왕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풍성한 사람들이 1절에 등장을 하고 있고 2절을 보시게 되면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하니라. 세례 요한의 아버지 사가랴, 그의 어머니 엘리사벳, 이 두 사람은 나이가 들었을 때에 전혀 아이를 잉태할 수 없는 몸임을 알고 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잉태할 것을 말씀해 주었을 때 사가랴는 보십시오. 우리는 지금 나이가 들었는데 어떻게 자녀를 생산해 낼 수 있습니까? 오히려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고 믿음이 없는 말을 해서 세례 요한이 탄생하기 이전까지 사가랴는 벙어리가 되었다고 성경이 기록하지 않습니까? 그 사가랴가 오늘 3장 2절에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당시에 디베료라고 하는 황제가 아닌, 본디오 빌라도라고 하는 총독이 아닌, 헤롯이라고 하는 분봉 왕이 아닌 빈 들에서 살고 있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주목해야 합니다. 이 누가복음의 이 누가는 이 부분을 우리에게 설명하기 위해서 1절에서는 왕에 대한 이야기요, 2절에서는 빈들에 대한 이야기로 나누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빈들에 서 있는 세례 요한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말씀을 주시는가?
바로 여기 2절에 말씀하고 있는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하나님 말씀이 임했다고 하는 겁니다. 어떤 말씀이 임했는가? 첫 번째 3절입니다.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세례를 전파하니, 세례 요한이 전파했던 것은 회개의 세례를 받으라 라고 말씀을 전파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회개의 세례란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아무에게나 세례를 주지 않습니다. 회개한 사람에게 세례를 주는 것이죠. 죄라고 하는 것, 이 죄는 하타, 즉 과녁에서 빗나가다. 우리가 화살을 쐈는데 하나님의 말씀의 과녁에 우리가 가서 꽂혀야 되는데 빗나가 있는 상태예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섭리와 멀어져 있는 마치 빗나간 화살과 같은 형태가 바로 하타, 죄입니다. 두 번째는 아윈입니다. 우상숭배를 하는 것을 죄라고 성경은 늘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서자마자 우상숭배에 빠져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세 번째, 파시아, 반역입니다. 반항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대들었던, 모세에게 반항했던, 모세를 향해서 불평의 소리를 냈던 그들을 향해서 나에게 한 것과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반향, 즉 파시아, 이것을 죄라고 이야기하죠. 이 죄에서 넘어선 사람이 받는 것이 세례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세례 요한은 너희들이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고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4절을 보시게 되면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세례 요한의 외침 두 번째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는 겁니다. 이 길이 곧은 길이 아니라 잘못된 길로 우리가 왔기 때문에 우리가 내 뒤에 오실 그분을 위해서 우리의 길을 곧게 하고 주님이 오실 그 길을 준비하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5절을 보시게 되면 모든 골짜기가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이 낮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해질 것이다. 적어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게 되면 우리의 곧은 길, 평탄해지는 길, 낮아지는 산, 메꾸어지는 계곡, 그분이 우리의 삶의 진정한 통치자가 될 것을 세례 요한은 전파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말씀 8절을 먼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무엇을 맺고? 열매를 맺고예요. 세례 요한이 빈들에서 전파하는 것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된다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 우리는 보통 회개라고 하는 것을 잠시 마음의 뉘우침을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회개는 돌아서는 것을 회개라고 합니다. 세상을 향해서 갔던 길에서 주님을 향해 돌아서는 것을 이걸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세례 요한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들었던 사람이 오늘 10절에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그때 세례 요한은 11절에 대답하여 이르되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다. 12절에는 또 한 부류가 등장을 합니다. 세례가가 아니라 세리들도요. 세리들도. 이 세리들은 당시에 로마 황제의 녹을 먹는 사람들입니다. 세례 요한의 말씀을 듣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13절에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과한 세금이 아니라 적당한 세금을 거두는 것이 회계자의 몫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니 그 주변에 있던 사람이 또 몰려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14절을 보시게 되면 군인들도 물어가로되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합니까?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로 알아라. 로마 황제의 권한이 자기에게 있는 것처럼 행세를 하고 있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회개하고 세례를 받으라고 외쳤습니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고 준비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세 번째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랬더니 반응이 나타났습니다. 3장 15절에 백성들이 바라고 기다림으로 모든 사람들이 요한을 어허, 저분이 혹시 그리스도가 아니신가? 저분이 그리스도이면 좋겠다. 우리의 진정한 왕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을 바로 그때에 세례 요한의 말을 들어보십시오. 나는 물로 너희에게 세례를 주거니와 나보다 능력 많으신 이가 오시나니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 세례 요한의 사명은 거기까지입니다. 예수님보다 6개월 먼저 나서 예수님이 오실 길을 준비했던 사람 세례 요한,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외쳤던 그 이야기, 회개하십시오. 세례를 받으십시오. 내 뒤에 오시는 그분을 위해서 우리의 길을 곧게 만들어야 합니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라는 외침과 함께 사라진 사람 세례 요한, 그의 복음의 중심은 회개하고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 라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